뭔가요, 그쪽이?
딥디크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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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는
스트레스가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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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였을 때 뿌리는.
저렴이템.
네, 조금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름을 보시면 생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드우드와 탐다오입니다.
네, 저렴이.
보틀이 이상하죠?
네, 저, 근데 보틀이 저는 사실 처음에는 르라보, 어, 어, 깜짝 놀랐어요. 처음 봐가지고, 네.
네. 하다 보니까 요런 저렴이들이 판매를 하고 카피라고 할 수 있죠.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기는 해요. 첫 느낌과 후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기본 베이스가 비슷한 건지 모르겠지만 좀 그 느낌이 계속 가더라고요.
탐다오, 딥티크의 탐다오를 한번.
본품과
네, 저도 너무 궁금하네요.
아, 두 개를 뿌려서 드려볼 테니 브랜드 거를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 네네네.
그거 재밌을 것 같죠?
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원래 아시잖아요. 어차피 향은 너무 잘
예. 잠깐. 그럼 또 제대로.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는
안 보이시나요?
네, 완전 안 보여요.
이렇게 할게요. 느껴지시나요? 뭔가요, 그쪽이?
딥디크요.
맞습니다.
음. 왜냐면 처음에 등장할 때 풍성함이 존재하거든요.
아, 그럼 요거는 어떤가요?
이거는 이제 단일노트의 그런 sandalwood의 느낌이 좀 더 강하게 이제 존재를 하고요.
음.
그래서 풍성함이 좀 떨어져요.
아,
잔향이 중요하고 또 하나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응원하진 않아요. 네, 왜냐면 창작자들이 그 정말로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고생고생 하시면서 창작자 중에 한 명이 돈 끌어와가지고 아빠한테 그 또 돈 이 년 동안 돈 못 벌어주셔가지고 <laughs> 돈 더 벌어야 되나 뭐 그런 또 사연이 있고 막, 예, 되게 고생고생 하셔가지고 우리가 뭐 브랜드를 이제 입는 거 입고 뭐 사고 하는 게 사실은 기능적인 제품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인생을 이제 가져가는, 네, 그런 거잖아요.
아, 그쵸. <laughs> 그런 사연이. 음, 맞아요.
근데 정말로 거기에 향분자만 이렇게 딱 가져가는, 근데 이해는 돼요. 이해는 돼요. 근데 우리가 정말 매달 한 통씩 이십만 원씩을 뭐 이렇게 꾸준하게 쓸 수 있는 그렇지는 않으니까 좀 더 이렇게 사회 나가서 열심히 활동해서 돈을 벌시고 되면은 그러면 이제 열심히 이제, 예, 후원하면서, 네, 소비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네.
맞아요. 자, 본품으로 돌아오는 거죠.
많이 다르네요. 네, 많이 다른데요.
아니, 나는.
네. 탐다오 특유가 지니고 있는 좀 스파이시하게 다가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 풍성함이나 이런 것들은 음, 탐다오가 가지고 있어요. 저는 아예 말씀드리거든요. 방산시장 가세요.
아, 방산시장 가면은,
네, 방산시장에 가면은 이런 이제 그 카피되어서 만들어져 있는 원료 자체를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뭐 한 뭐 만 이천 원, 뭐 만 천 원 뭐 이렇게 사셔가지고요. 그러고 뭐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향수 그 베이스들이 있어요. 그거랑 뭐 여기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십 퍼센트 향료, 팔십 퍼센트 알코올이 들어간 에탄올이 들어간 향수 베이스 구매하셔가지고 만드시면은 다섯 병은 충분히 만드시는 거죠.
오, 그것도 꿀팁이긴 하네요.
네, 네. 이런 탐다오나 유명한 향수들, 카피 향들은 다 방산시장에 이미 나와져 있어요. 근데 진짜 관심 있으신 분들 저 클래스 들으러 오시면은 얘기해요. 방산시장 가시라고.
아,
네. 특히나 이제 그 집에다가 쓰시는 디퓨저.
음.
네, 디퓨저는 사실은 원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아, 그건 조금 다른가요?
네, 디퓨저는, 어, 왜냐하면 용량이 기본적으로 퍼퓸 수준으로는 들어가 줘야지, 안 그러면은 디퓨저 리드 스틱에서 알코올량밖에 안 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함유량 자체가 높아요.
아,
그래서 가끔 사람들은 이제 디퓨저가 왜 이렇게 비싸요?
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함유량이 많으니까요. 오히려 너무 저렴한 거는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알코올량만 나고 그 옆에 둔, 아, 택배가 왔네요. <laughs> 이 와중에 또 겐조 퍼퓸에서 어머! 또 이렇게 꽃을.
가정의 달이다 보니 카네이션을 그렇게.
네네. 카네이션과, 네. 어머! 어머! 알코올만 너무 많이 들어가고 향료 성분이 좀 적은 거 사용하시면 디퓨저 옆에 뭐 식물을 뒀을 때 그 식물이 막 시름시름 앓아서 죽어간다든지 이런 제보를 제가. 제라늄 오도라타를 입는 남자분들도 계신가요?
네, 있어요.
훌륭한 분들이네요. 그런 남자분 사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향수 뭐, 뭐 쓰는가 꼭 물어보겠습니다.
네네. 아니, 제가 가끔씩 그 향수로 그 친구들이나 이제 주변에 애들이 뭐 남자분을 새롭게 만난다고 했을 때 향수를 한번 물어봐라 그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그 너무 이기적이어서 자기 향수만 좋은 거 사용하고 다른 애들한테는 나쁜 거 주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으나 대부분 그래도 향수까지 신경을 쓰는 남성이라면 좀 더 세심하고 그리고 자기 관리를 좀 더 하시는 남성분들.
어,
네, 본인 자체가 냄새를 잘 맡으시니까 본인이 담배 피고 맥심커피를 하루에 다섯 잔씩 마시고 담배 하루에 뭐 한 갑씩 피시고 이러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정도의 라이프 스타일을 그래도 유지하려는 남자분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샤워도 좀 더 자주 하시고 옷차림도 좀 더 신경을 쓰시고.
옷 스타일 외관적인 것도 좋지만 저는 그 어떤 향을 입는가 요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제가 맨날 맡을 거니까. <laughs> 이 씨케이원을 그렇게 많이 뿌렸어요.
어, 뭐 전 세계 이십 대 초반에 네, 네.
네, 저는 예, 예, 그런 그 거의 무슨 단합하듯이 같은 집에서 나온 아이들처럼 <laughs> 다시 케이원을 뿌리고 그 다음에 한 이십 대 중반 때 만났던 이제 남사친들이 뿌렸던 향수는 어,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볏짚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네, 좀 봐줘서 그거가 올리브영에 풀리자마자 또 같은 집에서 나온 아이들처럼 그거를 또 다 뿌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럼요. 네. 맞습니다. 존 바바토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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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이제, 어, 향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졸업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되게 다양해지고
네, 각자 자기의 과를 맞는, 적성에 맞는 학과를 고르듯이 이제 자기한테 어울리는 향수를 찾아 각자의 모험을 떠나는 거죠.
네. 네. 음. 브랜드들도 되게 다양해졌고 근데 저거 저도 이성에 끌리는 사람은 저랑 좀 비슷한 우디향을 뿌리는 사람한테는 약간 뭔가 어 너도 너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더 끌리는 면이 있더라고요.
어, 음,
상타를 뿌리시고 오셨는데 그게 끝판왕이라고 들었어요.
아,
그 우디의 끝판왕? 그랬을 때 제가 아 맞을 수도 있겠다. <laughs> 마음으로 맞을 수도 있겠다.
네.
이런 생각을 좀 했... 아, 맞아요.
그 관계가 점점 진전이 되었을 때 뭔가 같은 공간 안에 있어야 되는데 음악이 안 맞으면 같이 있기가 좀 어려우니까. 근데 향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후각적으로 뭔가 냄새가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남성하고 여성하고 서로 안 맞으면 서로 안 좋은 냄새부터 맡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왜 조금 친하고 내가 좋아하는 애들의 담배 냄새는 길거리 지나가면서 이렇게 막 피시는 분들보다 그나마 좀 편안하게 다가오는 게 있어요.
아, 참 자기 마음대로.
예. 네네. 내 맘대로. 그러니까 뇌에서 그렇게 그냥 인식을 좀 좋으니까 이런 것도 좋게 <laughs> 느껴지고.
음, 네. <laughs> 그렇군요.
그럼 기왕 오셨는데 sandalwood essential oil을 시향해 드릴까요?
어, 너무 좋, 좋아요.
Sandalwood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거 하나로도 진짜 한 꼭지가 나오겠네요.
그, 네, 그죠.
네. Sandalwood가 명상하거나 이럴 때 많이 사용하고 제례의식이나 <laughs> 또 중얼중얼중얼.
아, 이게 완전 농축액.
네, 이건 그냥 자연에 있는 sandalwood에서 추출한 거예요.
음,
오스트레일리아. 아, 이제 향수 원료 중에는요, 인공이 있고 천연이 있거든요.
네.
이런 천연 향료는 워낙 금액도 비싸고 해서 원칙은 없어요.
아, 그래요?
본인들 원가 구조에 따라서 <laughs> 달라지기 때문에 어, 그러진 않아요.
그래도 막 이렇게 확 붙진 않겠죠?
돈이, 네, 이게 얼마지?
<laughs> 네. 아,
막 이거보다 좀 큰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 요 정도 만들려고 하면은 불가리안 로즈 꽃잎 한 몇 장 필요할 것 같아요?
한 입을 꽉 짰을 때 한 방울씩 나오니까 한 이, 이십 개, 삼십 개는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휴, 그럼 너무 좋죠.
<laughs> 아닌가요?
백만 장. 백만 장의 장미 꽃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불가리안 로즈가 좀 들어가 있다든지 뭐 이러면은 조금 더 비싸게 여러분이 돈을 지불을 하시는 거는 그런, 네, 농장에서 한 땀 한 땀 장미꽃을, 네, 장미꽃을 이렇게 좀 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닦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부드럽게.
아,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그쵸? 네. 이게 한 이십오만 장 정도 되었다고 보면 되세요.
어머.
로즈랑 잘 맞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성격 분석한 거에 나오잖아요.
아,
로즈 가지신 분들이 좀 본인한테 이렇게 엄격하시다 보니 본인이 저질렀던 실수 막 이런 거 좀 잊어도 되는데 <laughs> 이불킥 혼자 이렇게 빵!
아, 네. 네네. 맨날 이불킥하고. 막!
삼십 대 직장인 시은님께서 공유해주신 그녀의 향수템들이세요. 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